최근 대만 유사시 일본의 자위권을 발동하겠다는 일본 다카이치 총리의 발언으로 인해 중·일 관계가 사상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가운데 공교롭게도 중국 정부가 이를 되치기 위한 전략으로 한국의 독도 영유권을 공개적으로 지지하는 입장을 취하고 나서자 이에 심각하게 긁힌 일본 매체들이 연일 볼썽사나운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 정부와 일본 정부가 이번 갈등을 두고 외교적으로 한국의 지지를 서로 이끌어내기 위해 자국의 외교 역량을 총동원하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 정부가 독도와 오키나와에 대한 역사적 사실을 지적하자 일본 매체들이 또다시 객관적인 역사를 터무니없이 왜곡하는 작태를 벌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일본 매체인 교도통신은 중국 정부가 역사 인식에서 한국에 접근함으로써 대만 문제를 꺼내든 다카이치 총리가 오히려 영토 문제로 수세에 내몰리는 복잡 미묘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대만 유사시를 둘러싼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의 국회 답변에 반발한 중국이 일본과 역사 영토 문제를 안고 있는 한국에 추파를 보내고 있다. 중국과의 관계 개선을 꾀하는 이재명 정부를 끌어들여 한미일 연계를 흔들고 일본을 고립시키려는 의도다. 한편 한미 동맹과 한미일 협력을 외교의 축으로 삼는 이재명 정부는 한중 공조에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다. 일본의 악질적인 언동이 주변국의 경계와 항의를 불러오고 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지난 십일월 십칠일 독도 등에 관해 일본 정부의 입장을 소개하는 시마네현의 영토 주권 전시관 신설 시설을 둘러싸고 이례적인 코멘트를 내고 일본에 항의하는 한국의 보조를 맞추는 태도를 보였다. 한국의 우원식 국회의장이 페이스북에서 독도와 역사를 둘러싼 일본의 주장을 비판하자 주일 중국 대사관은 그 내용을 일본어와 중국어로 번역해 엑스에 게시했다. 혁신계인 이재명 대통령은 과거 대만 문제가 한국과 무슨 관계가 있는가라고 발언해 보수 진영으로부터 친중 성향이라는 비판을 받았다. 그러나 대선 이후에는 실용외교를 내세워 한중 관계를 중시하면서도 외교의 중심축은 한미일 협력에 두고 있다.
그리고 교도통신의 이 같은 보도에 더해 일본의 또 다른 매체인 세카이니폰은 최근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의 대만 유사시 자위권 발동 발언을 놓고 중국과 일본이 격렬한 외교 갈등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공교롭게도 이 과정에서 한국과 중국이 역사 문제를 외교 무기로 삼고 있다며 다소 엉뚱한 칼럼을 싣고 나섰는데요.
중국이 갑자기 류큐 연구를 꺼내들며 오키나와 문제를 거론하기 시작했다. 이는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가 대만 유사시 일본의 집단적 자위권 발동 가능성을 언급한 데서 비롯된 것이다. 표면적으로는 역사 연구라는 모양새를 띠고 있지만 다카이치 총리의 발언을 계기로 중국이 또다시 오키나와의 역사적 지위를 문제 삼고 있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다. 중국은 더 나아가 독도 문제에서도 완곡하게나마 한국의 입장을 지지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 지금까지 중국은 센카쿠 열도에 대해 중국의 고유 영토라고 주장해왔지만 독도 문제에서는 발언을 자제해왔다. 그러나 오키나와 문제가 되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오키나와는 센카쿠 열도처럼 현재 분쟁이 벌어지는 지역이 아니다. 천팔백칠십구 년 일본이 류큐 왕국을 병합했고 제이 차 세계대전 후 미군 전기를 거쳐 천구백칠십이 년 오키나와 반환 협정에 따라 일본에 명확히 귀속된 지역이다. 중국이 갑자기 역사 논쟁을 들고 나온 것은 결국 정치적 메시지에 가깝다는 의미다. 동북 공정으로 대표되는 접경 지역의 고대사 해석 논쟁 등을 고려하면 오키나와 문제 제기는 일본을 압박하기 위한 외교적 수단에 불과하며 실질적인 영유권 문제로 발전할 가능성은 작다. 외교적 메시지라 해도 이러한 방식은 전략적 깊이가 부족해 보인다. 그런 가운데 문득 한국 역시 중국과 비슷한 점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독도는 우리 땅 노래 가사 문제가 그것이다. 이 노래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발표된 뒤 몇 차례 개정되면서 현실적 요소를 반영해왔다. 그러나 한 부분은 비현실적인 방향으로 흐르고 말았다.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일본 땅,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사절 마지막 가사가 최신 버전에서는 대마도는 조선 땅으로 바뀐 것이다. 대마도가 조선의 영토였다는 주장은 일본의 일부 고지도에 표기된 내용을 근거로 한 것으로 보인다. 일본 스스로 대마도를 조선 영토라고 표시했다는 논리다. 그러나 동일한 기준을 적용한다면 하와이는 미국의 땅이라는 표현은 타당한가? 하와이는 천팔백구십삼 년까지 독립왕국이었다. 미국령이 된 것은 그 이후의 일이다. 신라 장군 이사부가 웃을 이야기가 아니라 하와이 왕국을 세운 카메하메하 일 세가 어이가 없어할 주장이다. 사실관계를 왜곡한 가사는 시대착오일 뿐 아니라 외교적 감수성에도 맞지 않는다. 동아시아 곳곳에서 역사 논쟁이 반복되는 이유는 결국 현재의 전략 환경 때문이다. 미중 경쟁이 격화되고 일본이 안보 정책을 바꾸는 가운데 중국은 역사 문제를 지렛대 중 하나로 삼으려 하고 있다. 한국은 독도를 둘러싼 논전에서 때로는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도 한다. 그러나 역사를 외교의 무기로 삼으면 삼을수록 현실의 문제는 더 복잡해지고 동북아의 외교 공간은 더욱 좁아진다. 신라 장군 이사부는 오백십이 년에 현재의 울릉도 또는 우산국을 신라에 귀속시킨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조선시대의 울릉도와 멀지 않은 것으로 여겨졌던 우산도가 독도를 가리킨다는 한국의 해석 때문에 주로 독도 관련 이야기에서 인용되는 인물이다. 그래서 이사부가 저승에서 웃을 것이다라는 표현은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일본을 비웃는 의미로 쓰인다. 한국의 독도는 우리 땅 가사에서 대마도는 일본 땅을 조선 땅으로 바꾸었다고 하니 어이가 없다. 대마번을 다스리던 소씨는 에도 막부의 대조선 외교 창구 역할을 했고 부산에 설치된 왜관의 운영도 이번이 중심이 되어 맡았다. 그렇다면 당시의 외교 상대가 자국일 리가 없다. 대마도가 한국의 것이다라는 주장은 역사적으로나 현실적으로나 터무니없는 이야기이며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이사부가 웃을 이야기가 아니다라는 결론이 되는 것이다. 중국은 오키나와에서 류큐 독립론을 부추기고 있다. 그러나 류큐는 천팔백칠십구 년에 일본에 병합되었고 그 이전인 천육백구 년 사스마번의 지배하에 들어갔다. 그런데 류큐 왕국은 동시에 중국에 대한 조공도 계속해 책봉을 받는 등 일본과 중국 양쪽에 속한 양속 체제를 유지했다. 여기에 중국이 흔들기를 시도할 여지가 있다. 그런데 되돌아보니 대마도는 조선 땅이라는 주장 역시 같은 방식임을 깨달았다. 그래서 역사적 영토 문제를 들고 나오는 어리석음과 외교에 미치는 악영향을 되돌아보게 되었다. 가사는 대마도는 일본 땅으로 되돌리는 것이 좋다.
우선 일본 매체의 기사 내용에서 가장 큰 문제는 일본은 이성과 객관성을 지닌 국가인 듯한 자세를 취하면서 한국과 중국을 역사를 무기화하는 국가로 동일선상에서 묶어버리는 잘못된 프레임을 씌우고 있다는 점입니다. 기사에서는 중국의 류큐 영구와 대마도는 조선 땅 가사 변화를 같은 종류의 어리석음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역사적 맥락을 고의로 지우고 일본 중심의 해석만을 절대 기준으로 삼는 전형적인 선택적 역사주의입니다. 대마도 문제만 보더라도 일본 칼럼은 사실을 단순화해 대마도는 역사적으로 일본 영토라고 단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마도는 오랜 기간 조선과 일본 사이의 중간지대였고 조선의 군사 원정과 약조 체계 아래에서 실질적인 영향권에 놓였던 시기도 존재합니다. 천사백십구 년 이종무의 기해동정 이후 대마도는 조선과의 조약을 통해 제한적 교역권을 부여받는 대신 조선 연안을 침탈하던 왜구를 통제할 의무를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이보다 앞서 고려시대에도 박위가 이끄는 함대가 왜구의 근거지인 대마도를 정벌해 해적행위를 근절한 것 역시도 일본 언론은 애써 외면하고 있습니다. 이 관계는 명목상 일본의 봉건 질서 안에 있었지만 조선과의 외교 교역 규범을 따르는 양면 구조였다는 점에서 일본 언론이 묘사하는 일방적인 일본 고유의 영토라는 주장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 정부가 대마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것은 아니지만 역사적 맥락을 이야기하는 것조차 웃기는 소리라고 비난하는 일본의 태도는 전형적인 역사 왜곡이자 역사적 다양성을 부정하는 행태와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독도 문제에서도 일본은 같은 방식의 왜곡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한국이 독도 문제에서 감정적으로 대응한다고 비판하지만 한국은 수십 년 동안 조용한 실효 지배와 국제법 사료에 기반한 일관된 전략을 유지해왔습니다. 그리고 조선시대 발간된 지리지의 우산도 기록과 더불어 천육백구십육 년에 단행된 도쿠가와 막부의 독도 출어 금지 조치에 더해 울릉도 및 부속 섬은 일본과 관계없다는 천팔백칠십칠 년 일본 태정관지령 등은 모두 일본 스스로 독도가 한국의 영토임을 인정했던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일본의 일부 정치권과 언론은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지우고 천구백오 년 러일 전쟁 중 독도를 편입한 제국주의적 역사만을 기준으로 삼아 한국의 고유 영토인 독도를 정치적으로 악용하며 상식 밖의 왜곡을 일삼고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야말로 역사를 외교 무기로 사용하는 대표적인 행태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독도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한국이 역사적 법적 정당성을 지키기 위해 너무나도 오랜 세월 차분하고 일관되게 대응해왔다는 사실입니다. 수십 년 동안 한국은 일본의 국제사법재판소 제소 요구에 휘말리지 않고 실효 지배를 기반으로 한 조용한 대응 전략을 유지해왔습니다. 일본이 교과서와 외교청서에서 독도 영유권 주장을 반복하며 국내 여론을 자극할 때에도 한국은 감정적 대응보다 사실과 국제법에 기초한 반박을 쌓아왔습니다. 이는 결코 역사를 외교 무기로 쓰는 감정적인 민족주의가 아니라 오히려 국제규범과 역사적 기록을 중시하는 성숙한 대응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독도뿐만 아니라 류큐 문제에서도 일본의 자기모순은 더 명확해집니다. 류큐 왕국은 수세기 동안 중국에 조공을 하며 책봉을 받는 동시에 사스마번의 지배를 받는 양속 체제를 유지했습니다. 일본은 천팔백칠십구 년 이 왕국을 강제 병합했고 그 과정에서 류큐인들의 자치와 문화는 철저히 말소되었습니다. 그런데 일본 칼럼은 이 복잡한 역사를 오키나와는 반환협정으로 일본에 귀속되었다고 단 한 줄로 요약하며 일본의 주장을 절대적인 사실처럼 고정시키고 있습니다. 정작 자신들에게 불리한 역사적 요소는 모두 누락한 채 다른 나라들은 역사 이야기를 꺼내지 말라고 요구하는 태도는 그야말로 전형적인 내로남불과 다름없습니다. 이러한 왜곡이 단순한 논쟁 수준에서 끝나지 않는 이유는 일본의 전략적 미래에 심각한 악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현재 일본은 잃어버린 사십 년이라고 통칭될 만큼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퇴보되는 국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장 소프트 파워와 기술력에 더해 군사력과 첨단 산업 분야만 하더라도 일본은 세계 최고의 위상을 자랑하는 한국에 도저히 근접할 수 없다고 한탄할 만큼 국제사회에서 입지가 나날이 좁아지고 있습니다. 경제 성장률은 정체되고 사회복지 비용마저 천문학적으로 늘어나는 상황에서 결국 일본의 살 길은 이웃 국가들과의 협력과 신뢰 구축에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여전히 독도를 비롯해 센카쿠와 류큐와 같은 영토 역사 이슈를 내부 정치용으로 반복 소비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제사회에서 일본의 도덕적 신뢰를 떨어뜨리고 주변국과의 협력 기반을 약화시킬 뿐만 아니라 일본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과의 관계에서 일본의 이러한 태도는 치명적입니다. 앞서 언급됐듯이 한국은 반도체와 조선을 비롯해 방산과 배터리 그리고 문화역량에 이르기까지 여러 분야에서 세계 최선두에 있고 외교적으로도 미국과 대등한 협상을 통해 핵추진 잠수함까지 보유하는 외교 강국으로 발돋움했습니다. 이런 한국에 대해 일본이 여전히 역사 문제를 외교에 이용하지 말라는 식의 훈계를 한다면 국제사회는 이를 과거 책임 회피로 받아들일 것이 자명합니다. 일본이 해야 할 일은 한국의 노랫말이나 감정 표현을 비웃는 것이 아니라 자국의 제국주의 역사를 진지하게 성찰하고 그 기반 위에서 성숙한 외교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일본 언론이 주장하는 역사를 외교 무기로 쓰지 말라는 말은 일본 자신에게 가장 먼저 적용돼야 할 문장입니다. 일본이 오랜 세월 역사 문제를 왜곡해 자국의 외교와 국내 정치에 악용해왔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일본은 앞으로도 이웃 국가들과의 신뢰를 회복하지 못할 뿐더러 쇠퇴해가는 일본 경제의 구조적 위기를 극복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역사를 바로 보는 일은 외교의 출발점입니다. 그 출발선을 왜곡한 채 남을 비웃는다면 결국 흔들리는 것은 일본의 영토가 아니라 일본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